선택을 하게 되셨는지. 네.
도전까지는 아니고 <laughs> 그냥 정말 그 제가 속해 있는 동계 스포츠 이외에 피겨 스포츠 종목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.
어, 네. <laughs> 아, 어마어마하죠.
근데 그 안에서 그리고 뭐 하계올림픽 이런 거 진짜 망토도 많고 경기도 보다 보면은 사격 같은 사격을 하는 그런 방송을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그냥 재미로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했었는데 어, 엄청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.
네. 아. 네네. 아.
그래서 정말 너무 체력 훈련도 많이 하시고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냥 재미로 네, 옛날에 게임으로 해본 적이 있는데 <laughs> 네, 옛, 옛날 게임 그거는 뭔가 피곤할 것 같더라고요.
그렇죠. 네. 재미로. 아, 게임으로 해봤던 적이 있는데. 네네네.
<laughs> 그냥 재미로 해보고 싶다라는 의미였던 것 같아요.
네네. 아, 일단은 정말 저도 의외도 네, 그 종목을 선택해 주셨는데, 일단은 뭐, 그 사격이라면 뭐, 그 꼭 동계뿐만 아니라 네, 뭐, 많이 다들 이렇게 참여를 할 수 있는데, 아, 일단 사격을 선택했는데 정말 또 고된 집중력도 필요하고, 아, 정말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은데, 사격, 아, 일단은 첫 스타트는 또 게임을 통해서 아, 좀 재밌을 것 같다. <laughs> 이렇게 생각을 해서 함께 해주셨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혹시 새롭게 또 도전하거나 또 배우고 싶은 또 스포츠 같은 게 혹시나 있으실까요? 사격 말고도 떠오르는 게 혹시 있다면. 네.
제가 피겨를 시작하고 나서는 피겨 이외에는 전혀 다른 종목을 해볼 수가 없었거든요.
네, 그렇죠.
접해볼 기회도 없었고 그랬는데 이제 한 스포츠를 거의 인생의 반 이상의 세월 동안 했다 보니까 이제 몸, 몸을 움직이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.
그렇죠. 네네. <laughs>
<laughs> 또 뭐 스포츠라기보다 제가 자전거를 못, 못 타요. 두발 자전거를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어릴 때, 그러니까 너무 어릴 때 언니가 있는데 언니가 두발 자전거를 타고 이제 오토바이 달린 자전거를 했었는데 세, 세 발, 네 발, 네 발, 네 발 자전거.
이야, 네. 네네. 세발 자전거. 네, 어, 네발 자전거. 네네.
그걸 두 발로 두발 자전거를 도전하기 전에 제가 피겨를 시작해가지고 피겨 이외에는 전혀 이렇게 신체 활동을 안 해본 적이 없어서 이 나이 되도록 두발 자전거를 못 타서 네, 어, 꼭 이제 좀 산책하면서 보면은 자전거 타시는 분들 너무 부럽더라고요.
아, 네네. 맞아, 맞아.
<laughs> 빨리 배워서 저도 한가한 곳에서 자전거를 타면서 체력 훈련도 하고 좋겠고요.
어, 음. 그렇군요. 네. 아, 우리 김연아 선수 뭐 스포츠 종목이라고 하기보다는 오늘 좀 피겨를 하기 전에 자전거를, 네, 두발 자전거를 배우기 전에 이제 피겨에만 너무도 집중을 하다 보니까 아직 두발 자전거를 못 탄다. 아, 이거는 정말 저도 처음 듣는 소식이었는데, 네. 아무쪼록 요즘 뭐 산책로나 또 공원도 너무 잘 되어 있으니까 아, 네, 기회가 된다면 꼭 두발 자전거 타는 우리 김연아 선수의 모습을 또 볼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